중이 천재 정사열 오과 핵심체크 해설하겠습니다. 해석은 별도로 하지 않습니다. 자, there lived, 살았다 라는 표현이죠. There is는 존재한다의 표현이고요. There lived는 그냥 살았다의 뜻입니다. There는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어는 얘가 되겠죠. 세 개의 모양 영혼들이 살았다, 마이크 방에서의 표현이고요. Square는 controlled, 자, 무엇을 통제하다, 책임지고 있다 표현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사각형은 테이블 같은 걸 컨트롤하고 있고요. Triangle, triangle은 in charge of, 책임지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Was responsible for를 써, 써도 괜찮겠습니다. Circle은 took care of, 무엇을 돌보다니까 이것도 역시 책임지다의 의미로 쓰이고 있는 겁니다. 파란색은 다 동의어인 거 조심하시고요. They work together, 그들은 함께 일했다. 즉 cooperated 아니면 collaborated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이 단어는 다 동의어가 되겠고요. 함께 일했다. To make a nice room. 자, 좋은 방을 만들기 위해서 에서 to를 쓰면 안 됩니다. make가 나왔을 때는 누구를 위해서 for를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for Mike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Square는 decided하고 and가 shouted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ed형으로 연결된 거 조심하시고요. 결심했고 소리쳤다 이 표현이 되겠고요. Make the room better. 그러니까 make 목적어 오형식으로 쓴 거죠. 그 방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아니면 improve, enhance, 향상시키다 이 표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improve the room 아니면 enhance the room 같은 표현이 되겠고요. At the other spirits, 소리쳤는데요. 나머지 영혼들에게니까 지금 square가 나머지 몽땅에게 소리친 거니까 반드시 여기다 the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the other, 나머지 몽땅의 spirits가 복수를 쓴 것까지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나머지 둘에게 다 소리쳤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Take these plants away. 명령문이 쓰이고 있고요. 명령문 플러스 or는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의 표현은 otherwise 혹은 or else 라는 표현을 써도 똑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Their pointy leaves. Leaf, L E A F의 복수형이 되겠죠. 그래서 leaves니까 잎들을, pointy는 날카로운, 뾰족한의 뜻이니까 sharp란 단어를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Will her summon. He said to triangle. 어, say는 to를 갖다 써줘야 되겠죠. 누구에게. 만약에 tell을 썼으면은 told요. 과거로는. told를 썼으면 그냥 triangle만 써도 되겠지만은 say를 썼으니까 to를 써줘야 됩니다. 그는 triangle한테 말했다. 하지만 Mike waters them every day. 여기서 plants를 받겠죠. them이. 그래서 복수로 쓰고 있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매일같이 물을 줘 라고 트라이앵글은 말했다. 이 표현이고요. 이것도 역시 take, 훌라후프를 치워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굴러가서 뭔가를 깨버릴 거야 라고 서클한테 또 말했다고 그럽니다.
하지만 마이크는 exercises, works out, 운동한다의 표현이 됩니다. 그걸 가지고 매일같이 아니면 뭐 regularly, 규칙적으로 운동해의 뜻이 되겠고요. I try to make this room tidy. 역시 오형식 구조니까 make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쓰고 있습니다. 나는 이 방을 깔끔하게 유지시키고 싶어 의 뜻이고요. 아니면 in order, 정돈된, neat, 깔끔한, organized, 정돈된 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으로 바꿨을 수 있겠고요. 하지만 you two, 너희는 항상 make a mess, 엠에이가 아닙니다. 엠이입니다. 엠이는 난장판 이란 뜻이 되겠죠. 라고 그는 불평했다. complained. grumbled 써도 괜찮습니다. 투덜거리는 거니까요. Triangle하고 circle은 looked at each other. each other나 one another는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So you think you can do it by yourself alone. 같은 뜻이 되겠죠. 혼자서, without us. 우리 없이 혼자서 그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이란 표현인데요. 줄 그어놓고 뭐 들어가기 알맞은 말을 쓰세요. 이런 말 나와도 괜찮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Triangle은 square한테 물어봤다 이 표현이고요. 여기도 by myself, alone, for myself 다 같은 뜻이 쓰이고 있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triangle하고 circle은 나갔고요. Square가 이제 모든 것을 통제하게 되었다. 역시 뭐 추론 문제 나올 수도 있겠죠. 줄 긋고 알맞은 말을 집어넣으시오. Square was now in control 아니면 in command 라고 써도 괜찮겠습니다. 아니면 아까 나왔던 표현 중에서 뭐 in control, Square was responsible 아니면 in charge 이런 표현 써도 괜찮겠죠. 앞에서 나왔던 표현 중에서. 또 오형식이 쓰였습니다. 그는 행거나 뭐 플랜트나 모든 것을 사각형으로 만들었다. make 목적어 형용사 쓰고 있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Square. 이제 훨씬 더 좋네 의 표현인데요. better가 비교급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비교급 앞에서는 매우의 표현으로 very를 쓰면은 안 됩니다. 대신 much better 아니면 far better, by far better 다 괜찮습니다. 마이크가 이제 집에 오니까 옷을 걸 행거를, 사각형 행거를 집어들었다 이 표현이 되겠죠. 자, to hang his jacket on, on the hanger니까요. 이런 표현보다도 이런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On which to hang his jacket. 같은 표현인 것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전치사 플러스 더블유에이치 플러스 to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which를 생략하게 되면 on이 뒤로 가야 되는데요. 그게 앞에 문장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must의 뜻은 뭐뭐임에 틀림없다의 뜻이 되겠습니다. 이거의 과거형은 must have 피피라고 해서 have 피피를 갖다가 붙이죠. 뭐뭐 이었었음에 틀림없다 이 뜻입니다. 여기서 must be sick인 거 암기하셔야 되겠고요. How to spin this, 이것을 어떻게 돌려야 될지의 뜻이 되겠습니다. 더블유에이치 플러스 to는 to부정사의 명사용법이라고 합니다. 뭐뭐 하는 법을 나는 몰라 이 표현이 되겠어요. 나는 걸어가야만 하겠어. have to 쓴 거 기억하시고요.
자, 이것도 the other spirits 똑같죠? 나머지 두 영혼들이, 요정들이 돌아왔을 때의 표현이 되겠죠. 이것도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더블유에이치 플러스 to know의 목적으로 쓰인 to부정사의 명사용법이 되겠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쳐다보았다. One another 그리고 each other 같은 뜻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square는 사각형은 깨달았다. realized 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Let's make this room great. Make 목적어 형용사 쓴 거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방을 다시 멋지게 만들자. He said to 요거 나옵니다. The others 나머지 둘 다에게, 나머지 몽땅에게의 표현, 표현이라서요. the를 빼면 안 되고요. others도 복수로 쓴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